자, 삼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Many of the ritualized displays performed by animal. 그 동물에 의해서 performed 행해지는 그 의식화된 표현의 많은 것이죠. 여기 주어 부분이 좀 길게 들어갔는데 길게 들어간 이유가 있죠. Performed by animals가 가로로 묶이면서 앞에 있는 display 받아주는 피피 형태가 되겠습니다. 동물들에 의해서 행해지는 그 의식, 의례화된 표현의 많은 수가 look so bizarre, 매우 기이해서 so that을 쓸 건데요. so랑 that이랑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So that 주어 동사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너무나 기이한 나머지 누구에게? To us, 우리에게 너무나 기이한 나머지 that we wonder, 우리는 궁금해합니다. How they came about, 그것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어떤 것으로부터 나오게 되었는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궁금해합니다. 어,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두 가지 정도. So that 요거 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we wonder, wonder이 궁금해하다라는 동사니까 동사 뒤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을 사용을 했죠. 간접 의문문은 문장 안에서 누구의 역할을 한다? 간접 의문문은 문장 안에서 명사 역할을 합니다. 주목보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Most of the various forms of signaling, 그 신호 보내기의 다양한 형식의 대부분. 자, 그것은요. 자, 근데 그 신호 보내기가 어떤 신호 보내기입니까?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animals까지 가로를 묶이고 그게 앞에 있는 signaling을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되겠네요. That are used, 사용이 되어집니다. By different species of animals, 그 동물들의 다른 종들에 의해서 사용이 되어지는 바로 그 신호 보내기의 다양한 형식의 대부분이 have not arisen, 생겨나지 않았습니다. Afresh, 새롭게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In each separate species, 각각의 개별 종에게서. 그러니까 동물들이 표현하는 그러한 신호 보내기가 각 종마다 새롭게 생겨난 게 아니고 그냥 공통적으로 원래 있었던 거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arise인데요. Arise는 대표적인 무슨 동사다? 얘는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뭐가 달리지 않는다? 목적어가 달리지 않습니다. 목적어가 달리지 않으면 뭐로도 만들 수가 없다? 수동태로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 여기 있는 afresh는 뭔가요? 이거는 부사입니다. 새로라는 부사예요. 얘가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as one species, 하나의 종이 evolves into another, 또 다른 종으로 진화를 하면서, 여기서 as는 뭐뭐 하면서죠? 진화하면서 그 another 뒤에 species가 빠져 있을 거고요. 진화하면서 particular forms of signaling, 그 신호 보내기의 특정한 형식은 may be passed on, 전달이 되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자, 컴마 찍고 owing to 나오는데 owing to는 뭐뭐 때문에 란 뜻이고요. The effects of both genes, 유전자와 and learning or experience, 학습이나 경험 이 두 가지의 영향 때문에 어, 전달이 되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유전자 안에 우리의 이미 디엔에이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는 학습이나 경험을 통해서 그러한 것들로부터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특정한 형식의 신호 보내기가 전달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자, both A and B 사용을 했고요. A와 B 둘 다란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some signals, 얼마의 신호들은요, have significance, 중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Across many species, 많은 종들에 걸쳐서 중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And 그리고 so remain much the same. 자, 아주 똑같이 remain 남아 있습니다. 어디에 남아 있어요? Over generation and in a number of species. 여러 세대를 넘어 그리고 많은 종들에게 그대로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얼마의 신호 보내기는요. 자, 그 다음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저기 뭐지? 그 고양이과 동물들 보시면요. 걔네들 이제 열받았을 때 학학거리는 거, 그 하악질하는 거라고 하죠. 그런 것들 보면 호랑이도 그렇고 이제 퓨마나 아니면은 뭐 다른 고양이과 동물들, 고양이도 마찬가지고요. 걔네들이 다 비슷한 거 이제 비슷하게 자기의 감정을 표현을 하거든요. 자, 오 번 but 하지만, 자, 얘가 주어진 문장이었어요. 하지만 many signals, 많은 신호들. 자, 어떤 그 많은 시고, 신호들인데 뒤에 수식어구가 들어가죠. 중간에 부사절이 들어갑니다. As they are passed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그것들이, 즉 그 신호들이 세대에서 세대로, 즉 대대로 전달이 되어져요. By whatever means, 어떠한 방법에 의해서든 전달이 되어질 때 많은 신호들은 go through, 겪게 됩니다. Changes, 변화를 겪게 됩니다. 어떤 변화요? That부터 그 다음 줄에 있는 different까지 가로로 묶이죠. That make them, 자, 그것들을 either more elaborate, 더 정교하게 만들거나 or simply different, 단순히 다르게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그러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자, 방금 뭐라 그랬어요? 하지만 많은 신호들이 변화를 겪는데, 자, 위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상당히 똑같이 굉장히 많은 게 여전히 남아 있다고 했습니다. 똑같은 상태로 남아 있다고 했어. 여기, 여기까지는 똑같은 상태로 많은 시그널들이 남아 있다고 했고 그 뒤에는 지금 시그널이, 신호들이 많은 변화를 겪는다고 했어. 앞뒤 내용이 서로 반대가 되죠. 그래서 앞뒤를 뒤집어 줄 수 있는 역접의 접속사 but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육 번 문장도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가 편하실 것 같은데 그건 이제 나중에 다시 읽어보기로 하고 지금 여기서 보시면 문법적인 걸 좀 볼게요. make가 지금 오형식 형태로 써서 make 목적어 형용사를 썼거든요. 그래서 형용사 elaborate 그 다음에 different 잘 들어갔고요. either A or B를 썼습니다. A든 B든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고를 때 A든 B든 그래서 either A or B 잘 썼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도 한번 내용을 볼까요? 이 위에 아까 전에 사 번까지의 내용, 즉 신호 보내기가 동일하다, 똑같이 남아있다라는 얘기랑 반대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If 만약에 we examine closely related species, 관련된 종을 밀접히 조사해 본다면 we, 우리는 can often, 종종 see, 볼 수가 있습니다. Slight variation, 약간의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In a particular display, 특정한 표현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를 보이, 볼 수가 있습니다. And 그리고 we can piece together, 우리는 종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An explanation, 설명을. 뭐에 대한 설명입니까? For the spread of the display across species, 여러 종에 걸친 그 표현의 확산에 대해서 설명을 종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는 종종 약간의 차이를 볼 수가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사 번 끝에서 뭐라고 했어요? 그 신호 보내기 중 얼마는 여전히 완전히 똑같이 남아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선 여전히 남아 있다고, 똑같이 남아 있다고 했고 육 번에서는 약간의 차이를 발견할 수 있다, 볼 수가 있다고 했어요. 앞뒤 내용이 다르단 말이야. 그러면 내용이 다르니까 분명 내용을 뒤집어 줄 수 있는 역접을 나타내는 however가 들어가든 in contrast가 들어가든 아니면은 지금처럼 but이 들어가든 그런 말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문장에서 but이 들어간 거잖아요, 여기서. 음. 그래서 이 but이 여기에 위치하는 게 맞다. 사 번에 위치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보시면 Some very elaborate display, 얼마의 매우 정교한 표현은요. may have begun, may have pp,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과거 사실에 대한 약한 추측이죠. 자, 뭐였을지 모릅니까? As simpler version of the same, 더 단순한 형태로서 시작이 되었을지도 몰라요. 자, 뭐랑 더 단순한 형태입니까? The same 그리고 여기 있는 as 요게 요렇게 걸리겠네요. The same as 뭐뭐와 같은. Behavioral pattern, 행동 양식과 똑같대요. 어떤 행동 양식입니까? That became more elaborate 가로로 묶이죠. 그리고 그게 앞에 있는 패턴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이 들어갑니다. That became more elaborate, 더 정교해질 수 있는 그 행동 양식과 동일한 더 단순한 형태로서 시작되었을지 모릅니다. 자, 뭐랑 똑같을까요? As they developed, 그드, 어, 그것, 아, 그들이 발전하고 and were passed on, 전달되어져 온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대대로 그것들이 발전하고 전달되어져 온, 대대로 전달되어져 온 바로 그 행동 양식과 동일한 더 단순한 형태로서 시작되었을지 모릅니다.
뭐 그런 얘기인데 뒷부분은 뭐 여기 분명 내용이 더 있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 but을 힌트로 잡으셔가지고 내용을 파악하셔야 되고요. 어, 동물의 신호보내기인데 그 동물의 신호보내기가 그 다른 종이라 할지라도 비슷하게 남아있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어, 시, 세월이 지나면서 대대로 전해지면서 달라진 변화를 겪은 그러한 신호보내기도 있다. 뭐 이런 얘기였었습니다. 답은 이제 사 번이 되었었겠죠? 근데 학교 내신에서는 아마 똑같이 내지는 않을 거니까 기본 내용을 확실하게 학습하시기 바랍니다.